여러분 퇴근했는데요. 집에 가기 전에 여기 근처에 빵집에서 빵 좀 사서 가서 점심 먹으려고요. 상수동카스티야. 소금빵 있겠지? 응? 없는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선생님 소금빵 다 나갔나요? 네. 아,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안녕히 계세요. 아이고. 소금빵이 없었습니다. 나는 카스티야보다 소금빵이 먹고 싶었는데 일단 그래도 이거 사가지고 갑니다. 결국 부부커피 <laughs> 샀다 샀다. 빨리 가서 먹어야지. 결국에는 소금빵을 사왔고 방금 데폈거든요? 아, 뜨거워. 이거 반을 갈라가지고 지금 타르타르 소스랑 계란 반숙이랑 이렇게 비빈 건데 반숙을 너무 반숙해서 거의 뭐 계란 스프가 돼버렸고요. 그래도 맛은 있으니까 여기다 넣어서 먹을게요. 아, 뜨거워. 이렇게 잘랐고요. 개뜨겁거든요 지금. 근데 이게 너무 묽어가지고 잘 들어갈란가 모르겠네. 일단 조금만 넣고. 음, 그냥 반반 먹어야겠다. 스트리트 푸드 파이트 디저트 편 보면서 먹겠습니다.
확실히 갓 구운 빵 맛있어요.
음.
여기에서 보면 국민 간식이거든요. 사람 많은 터키가 정말 꿀이 유명합니다. 목이 타니까 일단 예, 꿀을 넣은 우유를 한 잔.
이것도 안 먹어볼 수 없잖아요?
달걀 요리는 달걀에다 토마토하고 이런 거 넣어서 튀김 요리 같은데 요게 포인트는 요 냄비입니다.
카스테라를 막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여기 카스테라 좀 다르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요 냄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 한국
조금만 잘라가지고 먹어볼게요.
안 오신 분이잖아. 참 터키 분들은
안에가 무슨 그 바스크 치즈케이크처럼 그렇게 생겼네?
음, 이 안에가 미쳤네. 음, 진짜 무슨 치즈케이크 먹는 것 같은데? 이 소리를 들려주고 싶어. 이게 들릴라나? 들렸어요? 내가 이 부분 먹어볼게, 이 부분. 가운데가 미쳤네. 그냥 녹아서 없어지는데? 약간 거품을 먹는 것 같은데? 음. 오히려 여기보다 이 여기가 너무 맛있어. 진짜 처음 먹어보는 카스테라 맛이네. 인정. 야. 아, 르몬. 장난하냐? 안녕 꼬기들. 안녕. 오늘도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이것은 달심이라는 곳에서 보내주신 에이비씨 주스인데요. 제가 여러분 그 당 음료? 단 음료 그리고 당류가 높은 음료를 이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다이어트 할 때부터 그 식품 영양소 표인가? 그거 보는 거가 버릇이 들어가지고 특히나 당류가 되게 신경 쓰이거든요. 별로 단 음료를 좋아하지도 않지만 그래서 원래 좀 과채 주스 이런 것도 잘 안 먹어요. 과채 주스가 당 개높잖아요. 근데 에이비씨 주스는 약간 건강 주스라고 해가지고 한번 먹어보고 싶었거든요. 그리고 심지어 이거 내가 다이어트 할 때 봤던 패키지여가지고 오케이 해서 받았어요. 우리 담당자님이 저랑 오빠 엄청 팬이시라고 해가지고 연락을 주셨는데 팬이라고 해서 다 받는 건 아닌데 제가 본 거여가지고 한 궁금해서. 우와, 이렇게 생긴 건데 제가 이렇게 생긴 거 봤었어요. 이거 뭐 영상 찍고 막 그런 건 없는데 알잖아요. 저 원래 항상 언박싱 같이 찍는 거. 이거 먹어볼까? 에이비씨 주스 원래 맛이 있는데? 당근, 사과 이렇게 먹으면은 맛이 없을 수가 없어. 어, 당류가 육 그램, 당류가 육 그램밖에 안 되는데? 저 원래 과채 주스는 원래 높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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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오늘 들어갔어. 어, 옷에 튀었어. 옷에 안 튀게. 어, 어, 우와. 제가 그 하루 야채? 그런 거 되게 좋아하는데. 완전 건더기가, 보여줄 수 없네. 건더기가 많은 스타일이에요.
완전 건더기인데? 당류가 육, 육 그램일 수밖에 없다. <laughs> 엄청 달진 않아요. 착즙이 아니고 완전 갈은 거네. 근데 원래 이런 게 더 좋다고 했거든요? 이 섬유질이 있는 게 더 좋다고 했는데 자연의 맛이에요. 근데 저는 이런 건강 음료 좋아해요. 좋아하는 거 맞아요. <laughs> 그럼 이제 완전 달콤한 거. <laughs> 제가 단 음료를 안 좋아한다고 했지 단 디저트 나쁘지 않아요? 좋아요? 아, 근데 저 원래 단 음식 진짜 안 좋아해요. 진짜로. 진짜 구라 아니고. 이것은 제가 호두과자 좋아하는 거 알고 제 친구가 여기 거는 먹어봤냐며 보내준 복호두. 어, 두 박스인데? 아, 하나는 앙버터고 하나는 그건가? 어머 어머. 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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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너무 예쁘다.
우와, 먹어보자.
그래, 먹어보자. 오빠도 찍어?
어?
오빠 찍어?
아, 그냥 먼저 먹어볼까? 그냥 먹고 이걸 먹어야 되지 않을까? 어, 이거 틀 옛날 옛날 호두과자 틀이다.
이거 약간 천안 그거랑 비슷하지 않을까?
어, 천안 호두과자 틀 같은데?
응. 음. 음, 천안 그 맛이야.
음, 그 부드러운 빵.
음. 달콤한 편이다, 근데 엄청.
음, 음, 이거 그거 발간금 아니어서 그런 거 아니야?
사실. 그런가? 꽤 달콤한 편.
맛있는데?
음. 여수 언니가 맛있다고 했던.
오,
다 하나하나 잘라서 넣, 넣어놓나 봐.
아, 그런가 보다. 음, 이렇게 해서 벌려가지고 싹 그 버터를 쑤셔 넣은 형태.
음. 버터만 넣은 거 같은데, 여기다가. 먹었니?
응? 아직 안 먹었어.
한 입에 넣었니?
음,
버터 맛이 나? 응, 버터. 좀 더 뭔가 부드러운 것 같긴 하다.
음, 음,
버터 고소한 맛이 나네.
음.
음.
정말 미세하게 얘가 더 나아.
음.
근데 얘가 막 엄청 더 낫고 이런 건 아닌데.
근데 뭔가 이게 있으니까 뭔가 모르게 그 미끄덩 부드러운 맛.
음, 음. 근데 얘가 풍미가 확실히 좀 있고,
음.
그 이게 다 먹고 나서 버터 향이 남네.
응, 뭐 코랑 여기 입에.
음.
응. 이렇게 하면 나요.
음. 복호두 맛있네.
응.
근데 복호두가 가게 이름이야?
응. 이게 가게 이름인데?
아, 난 이, 이 호두과자 이름이 복호두인 줄 알았네.
음.
이건 얼만데?
몰라, 이거 홍원이가 사줬어.
오.
그 오빠 영상 준 거랑 보고
정말.
이거 먹어봤냐고. <laughs> 홍원아 고마워. 맛있어.
홍은아 고마워. 얼마 할까?
그러게. 음.
만 사천 원?
모르겠어. 오늘은 오빠가 막레스 오징어 비빔국수 해줬습니다. 최근에 밀키트로 먹었는데 완전 똑같은데? 와, 진짜 걔 능력자다, 오빠. 빨리 먹자. 맞아, 맞아, 맞아. 와, 국수 많이 했어?
비주얼, 비주얼 미쳐버렸죠?
적당히?
응, 뭐 약간, 어, 대충 했어.
먹어볼게요. 어때? 맛 똑같아? 오빠가 느끼기엔 어때?
먹어서 먹어봐.
네.
할머니가 너무, 너무 막 느낌으로만 해가지고.
너무 느낌이었어?
음.
요씨.
야채랑 같이 먹고 하면 괜찮은데?
왜 좀 싱거워?
음, 아니? 싱겁고 이러진 않아.
음! 음? 비슷해. 음.
진짜?
음. 오빠가 그냥 조금 묽을 뿐이지.
이 면을 좀,
비슷한데?
내가 국물 좀 많이
음.
하고 싶어서 국물을 좀 많이 했어.
음. 맛있다.
맛있어?
음. 할머니 좀 진하고 좀 색깔이 조금 잘 묻는 오징어, 아니 국물 양념이었는데.
응.
아씨, 너무 맛있네. 매콤한 거 들어오니까 너무 좋다. 음.
아, 내가 만든 비주류 잔에다가 마셔야겠다. 아, 비주류 잔. 와, 딱 하나 들어가네.
뭐 피피엘이야?
와, 비주류 잔에는 콜라가 삼백 씨씨에 딱 하나가 들어가네. 비주류, 비주류 잔.
음.
아.
음.
양파 하나만 썰어 넣었네. 양파 한 두 개 썰어 넣어도 되겠다.
음.
나 짱이야?
잘 먹었습니다.
나 짱이야?
응. 짱짱맨. 술 먹으러 가는 것을 허락해 주겠어. 마음껏 먹다 오거라.
왜 이게 너무 맛있어서? 맛없었으면 나 탈락이었어?
아니야. 그리고 내 말 잘 들었잖아.
응?
내 말 잘 들었잖아.
내가 바로 가서 해줬지. 질질 안 끌고 말이야. 내가 그래도 한 1시간 정도는 뒤에 있다 얘기하지 않을까 해가지고 언제든 얘기했는데 지금 당장 해줘. <laughs> 지금 당장은 내 계획이 없었어. <laughs> 근데도 나는 들어줬지.
말을 그렇게 했잖아, 오빠가. 언제든지 얘기하면. <laughs>
그래서 나는 해준 거잖아.
음. 안녕 꼬기들. 저는요 퇴근하고 집에 왔는데요. 저희 집 지금 첫 끼거든요. 첫 끼. 아, 너무 배고파. 일단 까르보불닭을 준비했고요. 지금 열심히 섞고 있어요. 오늘 제가 너무 먹고 싶었던 건 뿌링 치즈볼입니다. 보이시죠? 어머, 무서워. 뿌링 치즈볼 너무 오랜만에 먹어요. 사실 제가 요새 다시 한시연 아시죠? 시연 언니의 옛날 먹방을 다시 보고 있는데 언니가 약간 뿌리크레 미친 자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도 갑자기 보는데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사왔지 뭐예요? 라면보다도 이걸 먼저 먹어봐야겠어요.
너무 맛있어. 음. 아, 첫 끼 공복에 뿌링클이라니. 음. 아, 너무 맛있어가지고 하나 더 먹어야겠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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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다. 그동안 이거 너무 안 먹었어. 왜 소홀했지 내가? 미안하다. 여러분, 제가 하나 먹는 버릇이 있어요. 메뉴가 두 가지여도 번갈아서 못 먹거든요. 아, 정말. 음! 음! 이 가루 엄청 묻어있네. 음. 가루를 더 묻혀가지고. 어, 떡 졌어. 어떡해. 까르보 불닭도 진짜 오랜만이다. 음. 음. 뭐야, 오랜만에 매워. 음? 아, 이것도 불닭이었지? 어머. 갑자기 왜 맵지, 나? 까르보는 나한테 진짜 아무것도 아니었는데? 매워. 왜 맵냐고. 갑자기 애니메이션이 보고 싶다는. 이거 뭐야 이거? 스파이 패밀리. 근데 이상하게 매주 에피소드가 올라오는 거야. 지금 삼 화밖에 안 올라왔는데. 조금만 봐볼까? 지금 거의 다 먹어가는데 이제 골랐어.
スパイとなった日、身分証とともに処分した。
음. 좀 배가 찼다고 극적인 리액션이 안 나오네요 이제.
なお、入学までの期。